택시가 어마어마하대요.
택시 엄청 많아. 여기 막 조건만 갖추면 무허가로 막, 아니 저기 저 허가를 막 내줬어요.
အဲ့လို အဲ အဲ့ ကြ ခဏလေးတော့ကျွန်တော် စေးပုံးလေး ပြင်နေ
아, 여기는 매달이 없고 그냥 돈 불러서
예, 예.
ဟို ပို့ပေး
가구나.
흥정에서 받아, 흥정.
ဟိုက ကိုစရာကြီးလာရင် လေအဲ့တိုင်မှာပဲခဏတောင်းနေလို့မတဲ့အေးဟိုစေးပုံးလေးမှာကိုစရာနာကြီးအဲ့လိုပိတ်တန်ရောက်ကုန်တယ်စေးပုံးလေးသွားတယ်စေးပုံးလေးသွားတယ်
아,
지금 미얀마는 국민들이 알고 있는 것과는 완벽하게 다른 참으로 힘든 지역의 모든 사람들을 역경으로 살아가고
ဒါတိုင် ဟို အခုပဲအဲ့တိုင်ကြီးထွက်
그래서 일본에서 갖고 온 거라 오토로라.
있습니다. 대한민국 60년대의 자화상을 보는 것 같아 너무 안타까운 것들이 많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도 마을 마을마다 걷는
이게 우리나라 차 같으면요,
모습들을 보면서 미얀마의 참
진지 폐차장에 갔어요.
그럼요.
모습을 여러분들에게
일본 놈들이 차를 잘 만든 게 이런 식이 되는 거지.
이게 일본 차가 차도 잘 만들지만 일본 그 수출업자들이요, 서비스 정신이 뛰어나요.
현실 속으로 들어가서 볼 수 있도록 저희들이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국민들이 반정부 체계의 사회주의 국가, 공산주의 국가의 군부 독재를 찬양하는
예, 일본 차는 중고차도 새 차같이 만들어서 보내요. 수출할 때.
그리고 이제 내가 어느 정도는 알아본 게 이걸 그냥 그 서비스 차원의 좋은 것 같아요.
이러한 반민사회의 참모습을, 그 고통은 그대로 국민들이 안고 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으면 합니다.
많이.
그다음에요, 미얀마에다가 10만 대 줘버렸어요, 폰차.
쓰레기가 쌓이고 또
편차를요. 그리고 부품 팔아 몰라.
그들의 삶 속에서
그래가지고 부품 팔아먹어.
예. 이게 머리가 좋은 거죠.
얼마나 머리 좋아.
이거 지금 나라 가면 고철밖에 안 되잖아요.
전혀 지켜지지 않는 법 질서가 완전히 무너지고 붕괴된 채 지금
그렇죠. 고철밖에 안 되죠.
고철해봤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그 폐차 가격이 이런 차들 폐차 그러면은 5,000원 안전벨트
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이들의 모습이야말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느껴야 할 실상이라고 보시면 될
아, 단속어요?
예, 안전벨트 매야 돼요.
것입니다.
근데 왜 선교사님 안 해도 뒤에는 안 올 거 아니에요?
예, 뒤에는 안 해요.
우리나라 폐차 시키면 이런 거에 한 30만 원에 40만 원밖에 안 주거든요.